이리 와봐.
얘를 누가 10살이라 그랬어? 살 됐어요.
살이요?
네.
네?
켈리는 몇 살일까요?
제가 잘 키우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얘가 행복하게 제가 잘 키우고 얘를 잘 케어하고 있는지 몰라서.
Where'd you go? You've gone cold. I miss home,
예.
아파서 그래요.
아, 그래요?
the house you sold. I still blue, but you're not you.
안녕하세요. 우리개연구소 아카데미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유기견이었던 켈리가 보호소에서 구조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어쩌자고 이런 큰 애를 입양하셨을까?
<laughs> 그러니까 한 달 반만 데리고 있어달라고 그랬는데 그 미국으로 가는 게 취소가 됐대요. 그래서 애를 다시 그 보호소로 가야 되는데 차마 못 보냈겠더라고요. 제가 한 달만 데리고 있었는데.
작년 겨울 아카데미를 찾은 켈리는 유기견 보호소에서 뼈만 남은 처참한 상태로 지금의 보호자 눈에 띄었습니다. 다행히도 켈리는 미국으로 입양을 가게 되었고 지금의 보호자가 미국으로 가기 전까지 임시 보호를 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켈리의 미국 입양이 취소되었고 켈리를 다시 보호소에 돌려보낼 수 없었던 지금의 보호자는 켈리를 입양하기로 결정하게 되었습니다.
얘 눈곱은 왜 안 닦여 있어요?
혹이요.
혹인데.
혹이에요?
예, 그거는 그냥 놔두라고 그러셔. 점점 커지는데 예, 선생님이 그냥 마취하는 거 안 좋다고 뛸지 말라고 그래서 혹이 엄청 많고 꼬리에도 있고 혹이 다리도 막 많고 좀 많아요.
나이 들어서 생긴 건지.
원래 꼬리는 저렇게 한 번도 안 올려요? 저기 절진 않고요? 털 색깔은 원래 저래요? 아니면은 얘 목줄 했었어요?
맨날
저희 왔을 때 그러니까 목줄로 묶여 있었어요.
경추가 지금 망가졌어요. 경추가 지금 망가졌어요.
아,
뒷다리 저기 절진 않고요.
뒷다리 묶여 있었고 감겨 있어가지고, 예, 예, 절어요.
아, 그러니까 뒷다리 절지 않냐고요?
예, 끌어요.
절죠?
다리 끌어요.
예.
예.
예, 경추 때문에 그래요.
아,
목줄에서 당기던 애들은 다 나이 들면 뒷다리부터 못 서요. 보시면 목이 걸을 때도 보면 못 들잖아요, 목을.
네.
걸을 때 이렇게 걸어갈 때 이렇게 못 들고 이렇게 자꾸 내려가잖아요.
위로, 예, 예, 잘 못 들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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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요. 예, 예.
아파서 그래요.
아, 그래요.
아파서.
아, 그렇구나. 아, 그렇구나.
그리고 이제 보호소에서도 얘만 묶여 있었다고 그러더라고요. 자꾸 문을 열고 나와서
너 문 열고 나왔어, 켈리야. 여기 오신 목적이?
제가 잘 키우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얘가 행복하게 제가 잘 키우고 얘를 잘 케어하고 있는지 몰라서 그거를 좀 누가 이렇게 확인받고 싶고 가르쳐줬으면 좋겠어서, 예. 얘가 뭘 원하는지 뭔지 잘 모르겠어가지고
노령견인 켈리를 보호자분들께서는 지극정성으로 보살폈습니다. 10살이 될 무렵부터 켈리는 통증 때문에 많이 힘들어했고 병원에서 매주 수액을 맞으며 관리해왔습니다. 하지만 최근 들어 식사량과 활동량이 눈에 띄게 줄어드는 모습에 보호자분들께서는 켈리를 제대로 케어하고 있는 것이 맞는지 확인하고 켈리의 상태를 체크하기 위해 아카데미를 찾아오셨습니다.
더워요.
더워할 것 같아요.
켈리는 19도인 실내에서 너무 힘들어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얘는 거의 난방하면 안 돼요.
저희 난방, 예, 안 해요. 저희 옷을 입히고 이래가지고 <laughs> 지금
옷을요?
겨울에 추워서 노령견이다 보니까 얘가 10분은 안 해서 지금 줄인 게 산책 시간을 20분, 30분 하거든요. 혹시
이 털로 추울 걸 걱정을 하신다고요?
예, <laughs> 추울까 봐.
나이가 많아서 혹시
얼마 전에 약간 기침을 하는데 온도가 28도가 나왔어요. 그래서 약간 낮은 것 같아가지고.
28도가 무슨 말이에요?
38도, 38도. 체온이요.
체온이 몇 도가 정상인데요?
38.5도요.
근데 0.5도 때문에?
그래서, 예, 그래서 혹시 몰라서 <laughs> 옷을 입혀서 밤에 요새 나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유, 제발요.
네.
어제도 파카 입고 다녀.
혹시 몰라서.
그러지 마세요.
네.
얘들은 영하 12도 되면 시원하다 그래요.
켈리는 그레이트피레니즈, 프랑스와 스페인의 국경인 피레네 산맥의 고지대에서 살던 견종이라 추위에 익숙하고 강한 아이인데 보호자분들은 추울까봐 옷을 입혀 산책을 시켜왔다고 합니다.
그러면 애 싫어하는 건 하지 말아야지. <laughs> 그래.
입고 다녀.
아이고야, 큰일이네.
옷 입히지 말게.
눈도 정상, 시력도 정상, 청각도 정상이에요.
아, 네.
근데 여기 눈이 슬퍼.
그런 말 되게 많이 들었어요.
말, 눈이 슬프다고.
제 옆에 이렇게 좀 심장 소리 좀 들어봐야 되니까. 심장 청진 이미 했을 거 아니에요? 이상 없대요?
예, 저희 했더니 병원에서는 이상 없다고 그러셨고.
심장 초음파를 했어요? 청진기로 했어요?
청진기요.
청진기로.
네.
손 집어넣고 가슴팍에 하나.
네네.
못 움직이게.
네.
보자.
조금
괜찮아. 애기.
괜찮아.
뭘 저러네.
이렇게 괜찮아. 아유, 잘하네. 아유, 잘하네.
괜찮아, 괜찮아.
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응, 괜찮아.
그저러네, 그저러네.
괜찮아. 괜찮아. 심장도 정상이고요.
네.
아,
그래서 이제 궁금한 게 혼자 날 무시하는 것 같다고 켈리가 본인은, 언니는 그래서 되게 속상해하거든요.
궁금한 것이 많은 켈리 보호자분들.
그 속상해하는 건 어쩔 수 없어요. 켈리가 엄마한테는 이제 가족인데, 지가 봤을 때는 여기는 지가 지켜줘야 되는 사람.
예.
좀 그런 것 같아요.
아, 맞는 것 같아요. 맞는 것 같아요.
저를
예, 여기는
맞아요.
좀 못 믿어하는 것 같아요.
엄마는 자기를 지킬 수 있는 것 같은데, 이 사람은 자기가 좀 보호해줘야 되는 사람.
네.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아, 아.
엄마는 켈리한테 이래라 저래라 할 수 있지만, 여기는 켈리한테 말을 했을 때 켈리가 참고는 할게 라고 생각해요. 예, 그게 동료예요.
그런 것 같아.
그렇게 생각하시면 딱 맞아요.
대형견을 기르려면 아이를 지킬 수 있다는 믿음을 줄 만큼의 카리스마가 필요합니다.
거기를 욕심내지 마세요. 왜냐면 이건 욕심을 내기 위해서는 카리스마가 중요한 건 그거예요. 얼마를 사느냐가 아니라 얼마나 행복하게 지내느냐거든요.
예. 네.
우리가 이 아이들의 통증 없이 그리고 편안하고 행복하게 삶의 질을 올려주는 방법을 생각을 하시고 키우시는 것이지, 지금에 와서 이 아이를 무슨 뭐 교육을 한다든지 그것이 자체가 좋은 게 아니에요.
네. 예.
근데 이 아이가 지금 두 분하고 사시면서 존중을 받았고 사랑도 받아서 그렇게 두 분이 제가 생각하기에는 많이 안 바꾸셔도 안 바꾸시는 게 서로에게 더 도움이 될 거예요.
네, 네. 네. 예.
단지 내가 걱정되는 거는 아니 진짜 그건
비상이야.
네.
아, 그래요?
애들한테 진심인 분들이네, 두 분 다. 얘가 두 분 마음을 안 해요.
아, 그래요?
네.
일반적인 초보 보호자들과 달리 진심을 다해온 것을 캘리도 잘 알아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본인이 초보자임에도 불구하고 자기들도 모르게 애가 어려워서 이제 그렇게 키우신 것 같아요.
참고할게.
그래서 추가적인 교육이나 이런 거 필요 없고요.
네.
캘리를 가르치는 교육보다 앞으로 살아갈 날을 잘 케어하기 위한 수액교육과 노령견 케어 관련 교육을 추천하시는 소장님입니다.
필요하다면은 유사수치 수액 교육 같은 노령견 케어를 배우시면 도움이 되실 거예요.
네.
캘리의 나이를 알아보기 위해 치아 상태를 확인해 봅니다.
데리고 와보세요.
아직 안 났어요, 물이.
이빨 좀 보게.
물이 좀 많이 뜨거워가지고.
옳지. 옳지.
된다고?
이빨 이빨이.
녹는다며.
아, 아니야, 괜찮아. 미안해.
훨씬 안 아프네.
야, 이리 와봐, 캘리야.
얘를 누가 10살이라 그랬어요?
거기서요. 보호소에서요. 아니에요?
6살 됐어요.
6살이요?
예.
네? 6살이요?
6살도 안 된 것 같은데. 예.
<laughs> 아,
수의사가 몇 명이 봤다면서.
세 명이요.
다.
그리고 저희 원장님은 노령견이래요.
<laughs>
30년 대형견 보셨다면서 세이트 원하다부터 저한테 내가 30년 본 사람인데 얘 노령견이야 그러셨다고요.
얘 지금 어려요.
어려요?
예.
어머? 야, 너 어리대, 야. <laughs> 노령견인 줄 알았어. 여태까지 상견처럼 오셨는데.
캘리의 나이를 듣고 황당하지만 생각보다 어린 캘리의 나이에 기분이 좋은 캘리 엄마.
근데 야, 너 내 말 되게 안 듣는다, 그럼? 어린데.
<laughs> 갑자기 이제
아, 나 그렇게 안 키웠는데, 정말.
연로하신 분인 줄 알고 모시고 살았더니.
아, 예, 다, 예.
캘리, 너 많이 어렸구나.
너 이거.
그렇지만 어리다고 해서 안 아픈 건 아니에요.
이렇게 아직은 어린 캘리는 왜 이렇게 아픈 걸까요? 더 다양한 검사와 치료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자, 줄을 요걸로 바꾸세요.
이번 아카데미 방문을 통해 켈리에 대해 더 많은 숙제가 생긴 켈리네입니다. 이제 켈리의 나이도 알았으니 조금 흥분을 시켜 놀아보기로 한 로키쌤.
조금 흥분시켜볼까?
긴 리드줄을 가지고 더워하는 켈리를 위해 눈밭에서 뛰어봅니다.
사람 왜 이러지? 이러세요. 켈리야, 켈리야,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이게 흥분시키는 거예요. 플레이 바울을 대신해주는 거예요. 켈리 이리 와, 켈리 이리 와.
낯선 곳에 풀리면 주변 정찰이 끝날 때까지 콜을 하는 것은 잘못된 것입니다.
짧다.
충분히 냄새를 맡고 주변 파악이 되어야 아이들은 보호자에게 집중합니다. 완전한 겹바퀴가 되어 있지 않다면 이것은 반드시 지켜야 하는 룰이고 이것을 어기면 콜을 오히려 망가뜨립니다.
기본이 이름 불러서 시선 뺏고 이리 와에서 오면 간식 3번을 줘야 돼요.
네.
한 번, 두 번, 세 번 주고 칭찬하고 폭풍 칭찬해주고.
네. 네. 네.
궁금한 게 더 많다. 할 거 다 하고 오겠네. 불러보세요.
켈리! 켈리!
<laughs> 안 온다.
원래는 콜을 하고 따라오지 않으면 긴 줄을 당겨 보호자의 옆으로 오게 해야 하지만 경추가 좋지 않은 켈리에게 무리한 훈련을 할 수는 없습니다.
어려워요. 쉬운 게 아니에요.
켈리가 오기를 지켜보며 켈리가 편하게 아카데미에 좋은 기억을 가질 수 있도록 짧지만 오랜만에 뛸 수 있도록 해줍니다.
되는구나. 집에서 연습을 계속 해야 될 것 같아요.
폴링 연습이요?
네. 그냥 뭘 훈련한다 생각하지 말고 간식 줄 때 켈리 이리 와 칭찬 줘. 이리 와 칭찬. 습관화 돼야 돼.
근데
언제 오잖아요. 어쨌든 오잖아.
오긴 오는데 집에 할 거 다 하고 와요.
뭐. 아이고 이뻐 와세요.
집에 할 거 다 하고.
간식 하나. 앉아서 항상 앉아서
아이고 이뻐.
입에서 한번 씹었다 줘보세요. 입에 넣었다가. 그것도 싫어. 야, 너도 입맛 고급이구나. 칭찬만 해야 될 것 같아요. 앞가슴 요렇게 만져주고.
아이고 이뻐. 아이고 잘했네.
왜 안 하던 짓 하냐 그러네. <laughs> 왜 안 하던 짓 한다고 그러는데 뭐야 이러는데. <laughs> 꼬리도 안 흔들잖아요. 아무 반응이 없잖아. 칭찬이 별로 좋지가 않아. 뭐지? 왜 안 하던 짓 하지? 왜 평소에 안 하던 짓을 하지?
기분 좋아해.
<laughs>
얘는 칭찬도 좋고 이제 별로 딱히 좋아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좋아하게 만들어야죠.
켈리의 건강 회복을 위해 꾸준히 노력 중인 보호자분들께서는 겨울이 가고 봄이 찾아온 현재까지도 꾸준히 아카데미를 방문하여 켈리를 위해 무엇을 할 수 있을지 배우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켈리 안녕.
상처가 많아 세상의 두려움이 많은 아이지만 좋은 엄마와 언니를 만나 남은 견생을 행복하게 보내고 있는 켈리. 켈리처럼 몸과 마음의 상처가 많은 아이를 길들이고 책임지는 일을 보호자로서 당연하다 여기는 켈리의 보호자분들을 통해 아이들을 대하는 많은 것들을 새롭게 배우게 됩니다.
제가 물을
우리는 길들였으면 책임져야 한다라는 당연하지만 가장 어려운 일을 너무 쉽게 생각하기도 합니다. 여러분들도 아이에게 해주고 싶은 것을 찾기보다 아이에게 무엇이 필요한지 먼저 고민하고 배워보면 어떨까요? 켈리네처럼 내 아이를 조금 더 행복하게 해줄 수 있지 않을까요? 아카데미는 아픔을 이겨내고 건강을 되찾는 켈리를 응원합니다. 사랑한다면 공부하세요. 제대로 사랑합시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